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세오입니다. 자, 흔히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스위치에는 할 게임이 없다. 어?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뭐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뭐 스플래툰 투, 마리오 카트, 아, 뭐 이런 대작 게임들이 있는 건 알겠는데, 아, 그거 말고 뭐 다른 게임은 없지 않느냐 라고 말씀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나 뭐 엑스박스 같은 이 콘솔들하고 비교해보면 되게 빈약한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지금 나온 지 일 년이 아직 안 됐잖아요. 일 년 돼가는 콘솔 치고는 그래도 개수가 많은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엑스박스와 경쟁을 해야 되는 콘솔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가뭄 현상은 뭐 쉴드를 칠 수가 없어요. 당장 나온 게임들 데드라이징, 어쌔신 크리드 뭐 이런 준척급의 타이틀들이 이 스위치로 나오지 않고 있어요. 딸릴 수밖에 없죠. 멀티로 나오는 게임마저 스위치로는 지금 출시가 안 되고 있는 형국이니까요. 하지만 어, 닌텐도 스위치도 이 찾아보면, 열심히 찾아보면 생각보다 괜찮은 타이틀들이 많이 있어요. 이숍에서 많은 인디게임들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인디게임들은 어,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아무래도 어, 준 메이저 타이틀이나 이런 메이저급 타이틀에 비해서는 어, 게임성이라든지 비주얼적인 부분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인디게임은 사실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하지만 인디게임들은 신선하고 재밌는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쯤 구매하셔서 즐겨보셔도 굉장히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이유를 통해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들은 어, 인디게임들, 정말 이숍에서 이거는 질러도 된다, 이거는 꼭 지르셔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임들을 엄선해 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글화가 되어 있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한글화가 되어 있는 게임들이 있는데 이 게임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이게 한글화가 됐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한글화가 된 게임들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게임두 스페셜 닌텐도 스위치 인디게임 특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게임을 하나둘씩 소개해드리기 시작할 텐데요. 취향에 안 맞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제 말을 맹신하지 마시고 아, 이런 게임들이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추천 게임들로 소개해드렸던 게임 중에 좀 중복되는 타이틀이 있긴 한데 제가 그때보다 조금 더 심도 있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요, 바로 삽질기사 쇼블나이트입니다. 쇼블나이트는 진짜 모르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어, 먼저 어, 이 스위치판, 스위치판은 메타 평점이 구십일 점입니다. 악마성이나 슈퍼마리오, 록맨 같은 이 패미컴 시절이잖아요. 패미컴 시절에 이 고전 플랫포머들에게 영감을 받아 제작된 게임이에요. 그래서 비주얼을 보시면 굉장히 도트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어, 그리고 고전 클래식 스타일을 잘 살려가지고 이 게임성으로 호평을 받고 있고요. 인디 게임인데 디엘씨가 나와. 무슨 젤다의 전설도 아니고 디엘씨가 나올 정도예요. 정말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타이틀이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잘 팔리기도 하고요. 스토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연인이었던 방패 기사를 구하기 위해 봉인이 풀린 운명의 탑으로 모험을 떠난다는 굉장히 단순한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이 마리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 이 점점 이 게임에 빠져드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봤을 때는 어 이게 뭐야? 저 플레이 하시다 보면 제가 장담하는데 중독성이 어마무시해가지고 점점 빠져드는 본인을 아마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적절한 난이도가 아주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삽이잖아요, 삽. 삽이라는 무기로 만들어낸 독특한 액션이에요. 그러니까 이 삽을 이렇게 막 세워가지고 이렇게 콩콩콩콩콩콩 타고 다니기도 하고, 이걸로 이렇게 막 보물을 퍼가지고 이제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보물을 얻기도 하고, 삽을 이용해서 액션을 하니까 뭔가 되게 특이해. 삽으로 이용하는 액션이 굉장히 특이한 게임이다. 그 다음 앞으로는 이제 킹 오브 카드라고 해서 또 하나 디엘씨가 또 나올 예정에 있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게임이에요. 구매하셔도 됩니다. 솔직히 그냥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게요. 그냥 구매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이죠. 바로 스타듀밸리입니다. 스위치판으로 메타 팔십칠 점입니다. 목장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은 게임이에요. 한 명이 다 만들었대. 어, 한 명이. 이게 말이 되냐고. 어, 한적한 이 시골 마을 스타듀밸리의 농장으로 이사오게 된 주인공이 농장을 경영하여 이 최종적으로 마을을 부흥시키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어, 가축 및 애완동물 기르기, 채광, 채집, 낚시 등의 기본적인 농장일을 비롯해서 어, 다양한 퀘스트, 어, 그리고 소소한 이벤트들, 꽤 많은 플레이 타임을 자랑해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언제 한글화 될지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내년에 한글화 예정에 있습니다. 어, 십사 점 구구 달러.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하나 좀 구매하셔서 해보셔도 좋을 작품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이 게임은 제가 계속 소개시켜드렸죠. 저번에 추천 게임에도 소개시켜드렸던 게임입니다. 바로 레트로시티 램페이지 디엑스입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이 무려 구십일 점입니다. 초기 지티에이 시리즈를 보는 것 같은 top view 형식의 게임입니다. 어, 지티에이와 비슷한 자유도를 제공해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과거 패미콤 시절의 레트로 감성을 그대로 계승한 게임이고요. 이 인디 게임들이 약간 제작비가 없다 보니까 차라리 예전에, 예전에 도트 형식의 그래픽을 채택을 해요. 차라리 예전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이런 그래픽으로 승부를 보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은행 강도였던 주인공이 잘못된 시간여행으로 어, 이천 몇몇 년도에 어, 패러디 월드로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어, 특히 마리오나 록맨, 메탈기어, 혼두라 등 과거 팔 비트 게임들의 깨알같은 패러디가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다고 해요.
To cause as much damage as possible by destroying everything in your passing around in that open world where you can track down cool little secrets, visit the shops where you can even get a haircut, for example.
그래서 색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고전 게임들의 자비 없는 난이도까지 그대로 가져와서 상당히 어렵다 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 번쯤 플레이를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다음 작품으로 케이브 스토리, 케이브 스토리 플러스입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이 팔십팔 점, 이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디엘 및 패키지로까지 발매가 되었다는 건 그만큼 인기가 많은 작품이라는 거예요. 이천사 년 일본에서 발매된 일 인 개발 freeware 인디게임이고요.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에요. 피씨로 무료 공개되었다가 인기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걸 팔기 시작한 거야. 돈을 받고. 어, 이 제작자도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을 줄 몰랐던 거지. 어, 무료로 풀었는데. 어, 횡스크롤 플랫포머 게임으로 제작자가 말하는 장르명은 탐색 액션 게임이다 라고 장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닥터라는 인물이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는데요. 기억을 잃은 주인공이 이 음모를 막는 내용입니다. 엔딩까지 난이도가 크게 어렵지 않지만요, 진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엄청난 난이도가 요구됩니다. 게임보다 음악을 먼저 만들었을 정도로 비지엠이 상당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스위치로 나온 플러스 버전은 오리지널 버전보다 그래픽이나 추가 요소 등이 많이 향상된 버전이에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이 스팀판에는 도전 과제도 있고요. 그리고 비공식 한글화 패치도 있어가지고 한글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있는데 좀 스위치판은 그런 점에서 좀 아쉽죠. 하지만 언합이 그렇게 심한 게임은 아니에요. 어차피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기 때문에 언합이 그렇게 심한 게임은 아닙니다. 자, 다음입니다. 아이작은 제가 매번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아마 좀 지겨우실 거예요. 이 아이작을 왜 자꾸 이렇게 소개를 드리느냐, 그만큼 명작이기 때문에 자꾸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 팔십오 점입니다. 가격은 삼십구 점 구구 달러. 야, 삼십구 점 구구 달러라고? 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어, 인디게임이? 뭔 인디게임이 이렇게 비싸? 그런데요, 해보시면 어, 굉장히 충격을 받으실 거예요. 어, 인디게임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이거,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바인딩 오브 아이작의 후속작이자 리메이크작입니다. 맹목적인 기독교 신자였던 엄마가 아이작을 죽이려고 하자 지하실로 도망친 아이작이 괴물들과 마주하게 된다는 스토리입니다. 귀여워 보이는 캐릭터와는 다르게 상당히 암울한 분위기와 과격하고 잔인한 액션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좀 비주얼적으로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음울하고 굉장히 과격합니다. 막 몸이 터지고요. 막, 어, 막 피가 막 낭자하고 막 이런, 이런 게임이에요. 생각보다 이게 명작이긴 한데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요. 어, 그리고 특히 아이, 어, 아이템을 먹고 게임을 진행할수록 강해지는 아이작이 점점 엽기적으로 변하거든요. 근데 이 모습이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로그라이크 장르로 그 특성상 한 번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되는데요. 아이템 그리고 적 보스가 매번 달라져서 할 때마다 새로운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로 발매되는 버전은 모든 추가 디엘, 어, 리버스의 애프터버스, 애프터버스 플러스의 합본판입니다. 그래서 좀 비싼 것 같아요. 모든 디엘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게임의 취향만 맞으시는 분이라면 아마 분명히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추천을 드리는 게임입니다. 자, 다음 게임입니다. 라이브 울티메이트 에디션입니다. 라이브 울티메이트 에디션인데 한글 지원됩니다. 한글이 지원돼요. 그리고 십사 점 구구 달러. 자, 사이드 스크롤 슈팅 게임입니다. 복잡한 조작 없이 그저 눈에 보이는 전부를 파괴하고 피하기만 하는 간단한 게임이지만요. 빠른 속도감, 그리고 다양한 오브젝트, 화끈한 이펙트로 눈을 뗄 수 없는 재미를 선사해주고 있어요. 어, 특히 해킹 요소가 있어가지고 적을 해킹하고 같은 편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인디게임답게 난이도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체크포인트가 많아서 어, 입문자도 여러 번 하다 보면 충분히 엔딩을 볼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위치로 이식되는 어, 울티메이트 에디션 버전은 조종사 모드와 에이치디, 에이치디 진동 및 향상된 그래픽 퍼포먼스가 추가되어서 아마 이 스위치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좀 다른 콘솔보다는 조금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포인트들을 많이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게임 스팀월드 디그 투입니다. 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자, 스위치판 메타 평점 팔십팔 점입니다. 곡괭이로 땅을 파서 보물을 채취하는 메트로베니아 던전 탐색입니다. 던전 탐색 스타일의 게임이에요. 계속 땅을 파는 거예요. 마을에 발생한 지진의 원인과 실종된 전작의 주인공을 찾기 위해서 땅을 파서 지하세계를 탐험하는 게 주 스토리입니다. 보물을 팔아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깊은 곳을 탐험할 수가 있어요. 플레이 타임이 조금 짧은 게 흠입니다. 음, 땅을 파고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쾌감이 아주 일품인 게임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파면서 내려가서 탐색하는 그런 재미가 일품인 게임이기 때문에 한 번쯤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게임입니다. 러버스 인 데인저러스 스페이스 타임입니다. 어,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십사 점 구구 달러. 그러니까 이 스위치 게임들의 정찰제인가 봐요. 다 십사 점 구구 달러에 팔죠. 스위치판 메타 평점은 팔십육 점입니다. 두 명에서 네 명의 플레이어가 우주선을 조종하면서 적을 처치하고 친구들을 구하는 게임이에요. 러버스라는 우주 비행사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악의 축인 안티러브를 무찌르고 납치된 친구들을 구한다는 스토리입니다. 그 설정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죠. 그리고 되게, 되게 귀여워요, 설정이. 기존의 슈팅 게임들과 다르게 하나의 우주선에서 여러 명의 플레이어들이 어, 조종과 공격을 행하는 독특한 게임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지만 진정한 재미는 두 명 이상이 모여 함께 플레이를 할 때 그 진가가 발휘됩니다. 어떤 애는 방어를 해주고 어떤 애는 공격을 해주고 여럿이 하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기계 하나를 가지고 네 명까지 조이콘을 연결해서 나눠가지고 같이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매력이에요. 그래서 파티 플레이로서도 적합한 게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엔터 더 건전. 야,
Enter the Gungeon.
이 게임은 제가 그 우주최강 로리코님한테 선물을 받은 게임이거든요. 선물을 받은 게임인데 이 게임이 되게 재밌어요. 제가 그때 플레이를 잠깐 해봤었는데 어, top view roguelike류의 슈팅 게임으로 십이월 십사일에 스위치로 발매되었습니다. 건전은 총과 던전의 합성어로 던전을 탐색하여 벌이는 탄막 슈팅 게임이죠. 과거를 없앨 수 있는 총을 찾아가지고 성을 탐험한다는 간단한 스토리예요. 일반 슈팅 게임과는 다르게 은폐, 엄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느낌은 아이작이랑 비슷하지만 아이템빨로 어느 정도 쉬운 플레이가 가능했던 아이작과는 다르게 어, 매우 고난이도의 컨트롤 요구해서 로그라이크류의 게임 중에서도 매우 어려운 축에 속합니다. 굉장히 박진감이 넘칩니다. 투디 도트 형태로 이루어진 게임이지만 굉장히 그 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부드럽고 언제든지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한 번씩 플레이를 해보신다면 그 중독성은 굉장히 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로켓리그, 로켓리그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고 인디게임으로 분류하자니 조금은 인디게임 같지 않은 그런 게임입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 팔십육 점입니다. 알씨카로 축구를 한다는 굉장히 독특한 발상의 게임이에요. 이천십오 년 발매 당시에 언더테일에 이어 최고의 인디게임으로 급부상한 게임이고요. 그 인기에 힘입어서 e스포츠까지 개최되었습니다. 어, 로켓이 달린 차량으로 오 분 안에 최대한 많은 골을 넣는 게 목표입니다. 마리오 카트 시리즈와 같이 경기장 안에 다양한 부스터와 십 초마다 랜덤으로 능력이 바뀌는 럼블 모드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어요. 굉장히 조작이 간단하기 때문에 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좀 더 고난이도의 컨트롤 요구하는 기술들도 있어서 매니아층까지 만족할 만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스포츠를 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레이싱을 하, 하면서도 스포츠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어요. 한 번쯤 구입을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인디게임들이 십사 점 구구 달러 뭐 요 정도 가격들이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인디게임들은 triple A 게임들, 메이저 타이틀보다 더 재미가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게임성이라는 거는 가격에 비례하지 않죠. 가격도 저렴하니까 즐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원래 여기까지만 컨텐츠를 제작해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좀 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한글화된 스위치 타이틀입니다. 우리도 몰랐는데 이게 한글화돼 있었다고? 우리나라 이슈도 없는데 한글화된 타이틀이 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있습니다. 그 타이틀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게임은 오퍼스 The Day We Found Us라는 게임입니다. 오 달러, 단돈 오 달러. 지구를 찾는 게임입니다. 우주에서 망원경을 활용해서 지구를 찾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뭐 스위치로만 나온 건 아니고요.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로도 출시가 돼가지고 이 폰으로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두 시간가량의 짧은 볼륨과 단순한 게임성을 갖고 있지만 감성적인 스토리와 비지엠은 큰 호평을 받았어요. 짧은 시간에 어떤 소소한 감성적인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전이나 압주 뭐 이런 게임들이랑 좀 비슷한 유형의 게임이다. 그러니까 뭐 장르가 똑같다는 게 아니고 그런 게임이 주는 그런 감성의 코드가 있는 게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레고월드입니다. 레고월드가 자, 십이월 이십구일에 정식 발매 예정에 있습니다. 한화로 삼만 삼천구백 원에 지금 예정이 돼 있어요. 메타 평점이 오십구 점입니다. 어, 다양한 레고 블럭들을 수집하고 퀘스트를 클리어하여 황금 브릭을 얻는 것이 주된 플레이 방식.
From humble beginnings, the greatest ideas can be born.
예, 출시 전에 마인크래프트 같은 샌드박스형 레고 게임으로 많은 화제를 받았지만 어, 빈약한 컨텐츠와 조작감, 각종 버그 및 프레임 문제로 혹평을 받았습니다. 이 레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즐겨보셔도 돼요. 자, 다음 게임으로 킹덤 뉴랜드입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 칠십사 점이고요. 플레이어가 왕이 되어서 침략자들로부터 왕국을 보호하는 스토리예요. 디펜스 장르와 경영이 합쳐진 독특한 게임이고요. 부랑자들을 소집해서 왕국을 건설하고 무기를 만들어 물밀듯이 밀려오는 적들을 방어하며 최종적으로 배를 띄워 다음 섬으로 이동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다음 게임 보이즈입니다. 보이즈. 이십오 달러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 팔십일 점. 자, 사이터스와 디모 등으로 유명한 게임 개발사가 만든 작품입니다. 모바일로 발매되었던 게임답게 터치형 리듬 게임입니다. 역동적인 라인과 깔끔한 인터페이스, 그리고 수록곡들의 질과 멋진 일러스트들은 상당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게임입니다. 더 브릿지, 더 브릿지입니다. 지금 오 점 사구 달러 세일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언제까지 세일할지는 모르겠어요. 맵을 이리저리 회전시킴으로써 열쇠를 얻어 탈출하는 참신한 요소의 퍼즐 게임이에요. 흑백 화면과 마치 초현실적인 미술 작품을 보는 듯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다음 게임으로 임플로전
Don't look back, Jake.
십일 점 구구 달러입니다. Hack and slash 장르로 모바일에서 콘솔 게임과 같은 경험이 모토답게 간단한 조작에 호쾌한 타격감과 수준급 그래픽을 자랑합니다. 어, 난이도는 좀 있는 편으로 후반부로 갈수록 정교한 컨트롤과 전략적인 플레이를 요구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 태생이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볼륨이 좀 작습니다. 이제 그거는 좀 감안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 게임도 어쨌든 한글화가 돼 있다. 신대개척시대.
新大開拓時代。
이 게임은 구 점 구구 달러고요. 그냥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布や織物を手がけちゃう。
어, 개척자들에게 지시를 내려서 자재들을 모아 다양한 건물을 만들고 도시를 발전시키는 그런 게임이죠.
ア クシデントもあるか もしれませんが、 きっと大丈夫です。釣りでお 魚を調達 し、お 魚を焼いて食料ゲット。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는 캐주얼 느낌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오하자드 레벨레이션 투입니다. 십구 점 구구 달러, 그리고 일본 엔화로 이천구백 엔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이 지금 한글화가 돼 있어요. e샵에 올라가 있는데 이걸 다운로드를 받으면 한글화가 돼 있다고. 이게 무슨 경우야. 게다가 우리나라는 e샵 접속도 못 하잖아. 우리나라 아직 e샵, 한국 e샵 안 열렸잖아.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오 편, 육 편 사이를 다루는 외전격의 게임입니다. 파티 중에 습격을 당해 외딴 섬에 떨어진 주인공들이 자신들이 처한 상황의 비밀을 풀어나가는 스토리예요.
Coworkers and I were taken against our will.
실망이었던 바이오하자드 식스보다 훨씬 좋은 평을 받은 게임이고요. 수작이었던 레벨레이션 원보다 스토리가 좀 더 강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어스 아틀란티스라는 작품입니다. 매우 독특하고 예술적인 올드 스케치 비주얼 스타일의 슈팅 게임이에요. 그런 굉장히 독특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요. 잠수함을 타고 기계와 생물이 결합된 수생 동물들을 사냥하는 스토리예요. 자, 고너라는 게임입니다. 스위치판 메타 평점 칠십구 점, 로그라이크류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랜덤하게 생성되는 지옥을 배경으로 화면을 가득 메운 몬스터들을 물리쳐나가는 형식이에요. 어쨌든 한글화가 돼 있으니까 한 번쯤 뭐 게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 구매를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오션 혼이라는 게임이에요. 젤다의 전설 시리즈와 유사한 그래픽과 게임 방식으로 많은 화제를 모았던 게임이에요. 위험한 최종병기인 오션 혼을 저지하러 간 아버지를 찾아 모험을 떠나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딱 봐도 야, 이건 젤다 베꼈어, 이거 젤다 모티브로 한 거야 라고 느낄 정도의 게임입니다. 비주얼이 정말 너무 젤다 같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아시다시피 스위치에는 지금 어, 대작 타이틀이 많이 없어요. 이 멀티로 발매되는 게임들이 스위치 버전으로 안 나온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 서드 파티들이 빨리 하루빨리 참여를 해주지 않는 이상 아마 쉽게 풀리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스갯소리로 다른 뭐 유저들이 인디게임기다, 어, 뭐 인디게임 하려고 그 게임기 샀느냐, 어, 많은 서드 파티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임들이 좀 쏟아져 나오는 그런 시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위치가 기본적으로 안 팔리고 있는 게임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많은 서드 파티들이 참, 참여를 해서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나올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이 인디게임은 스위치와 궁합이 굉장히 잘 맞아요. 들고 다니면서, 휴대하고 다니면서 짤막짤막하게 인디게임을 켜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즐거운 포인트예요. 그리고 인디게임의 특징은 무겁지 않잖아요, 게임이. 지금 스위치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게임들이 스위치 독점 게임이라거나 아니면 스위치에서밖에 플레이를 못한다거나 하는 게임들은 아닙니다. 신선도 자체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고요. 스팀에서 파는 이 인디, 똑같은 인디게임인데 스팀에서는 좀 더 싸게 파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뭐 할인하는 경우도 그 빈도수도 높고요, 스위치에 비해서. 이 제가 말씀드린 타이틀들 좀 엄선하셔가지고 한 번쯤 몇 개 정도는 구매를 하셔서 플레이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